뭐가 그렇게 많아? 그래서 좋다는 거야, 뭐야?
자, 먼저 단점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아쉽게도 S펜의 블루투스 기능이 빠졌습니다. 사실 리모컨이라든지 프리젠테이션 제어 같은 기능이 사라졌어요. 이게 자주 안 쓰는 사람도 있지만 사실 잘 쓰고 있던 사람들은 상당히 아쉬울 만한 점이거든요. 이젠 기능 자체가 이렇게 노트 작성과 캡처 같이 정말 그냥 말 그대로 펜의 기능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제가 테스트를 해봤을 때 에스 이십사 울트라에 비해 초반 한 일 분에서 삼 분 사이에 이 도에서 사 도 정도 빠르게 오르거든요. 기기가 너무 뜨거워졌을 때 발열을 줄이기 위해 성능을 일부러 낮추는 현상인 throttling 구간은 오 분 만에 다다랐습니다. 그래도 이번 울트라에서 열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주는 평평한 증기 냉각판인 베이퍼 챔버를 사십 퍼센트나 늘렸기 때문에 사용해봤을 때는 괜찮을 것으로 좀 보입니다. 장점 들어갑니다. 세계 최대 모바일 반도체 전문 기업인 퀄컴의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 엘리트 버전인데요. 중국제에 들어가는 칩셋보다 clock이 더 높거든요. 여기서 clock이라는 건 빠른 속도를 제공하는 거예요. 게다가 일 테라바이트 모델 한정이긴 하지만 십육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를 했어요. 성능 하나만 보자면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보다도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진짜 놀란 게, 아니 갤럭시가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앱 전환하는 것뿐만 아니라 앱 열기 속도, 터치 반응 속도 모두 굉장히 빠르고 부드럽습니다. 확실히 사용해보면서 전혀 막 버벅거리지가 않아요. 심지어 카메라 셔터렉도 거의 영에 가까워요. 확실히 빠르게 눌러도 바로바로 촬영이 가능하니까 이건 진짜 인정해야 됩니다. 갤럭시는 스피커 볼륨을 최대로 올리면 좀 뭔가 약간 듣기 싫은 그런 소리가 있었는데 에스 이십오 울트라는 음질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고음에서 확실히 찢어지는 소리도 덜하고 저음뿐만 아니라 베이스도 풍부하다 보니까 듣기가 매우 좋아졌어요. 무려 십오 그램이나 가벼워졌어요. 에스 이십사 울트라는 케이스까지 쓰면 약간 오래 들고 있으면 뭔가 손목이 아프다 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근데 이번 건 여전히 무겁긴 해도 체감 차이가 확실히 있고 오래 사용해도 훨씬 더 나은 느낌이 있어요. 고릴라 아마투 유리를 단독으로 탑재를 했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햇빛 아래서도 디스플레이가 선명하게 보이고 야외 시인성 테스트를 해보면 진짜로 갤럭시 중에 최고입니다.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갤럭시 울트라 에스 이십오 실사용기 리뷰를 총정리해봤는데요. 성능 면에서는 까는 사람을 거의 못 봤을 정도로 어, 잘 뽑힌 것 같아요. 나 진짜 갈아타? 일육칠공 이일이사로 전화주시면 지금 바로 구입 가능! 휴대폰 구입 시 최대 오십만 원! 타사보다 적다면 차액 백오십 퍼센트를 보상해드립니다. 지금 구매하면 삼만 원 payback도 있으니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일육칠공 이일이사.